안녕하세요, 마플러 여러분, 정민입니다. 굉장히 오래전에 받은 질문인데 이제서야 읽게 되네요. 뭐라고 적어주셨냐면, 베프라고 여겼던 오랜 친구들 무리에서 특정인이 제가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이간질을 해서 팀 분위기가 저를 질책하고 따돌리는 상황이 되어 그들과 연락을 끊었어요. 시간이 몇 개월 지나니 다시 연락이 오는데 이미 저는 너무 상처가 커서 더 이상 만나지 않습니다. 그 사건이 있고 몇 달 후에 또 다른 무리에서 특정인이 저의 어떤 행동이 마음에 안 든다고 화를 내더니 제가 자신과의 전화통화에서 고함을 지르고 욕을 하며 반말을 하더라며 있지도 않았던 일을 마치 사실인 것처럼 소문을 내 증거자료 안 내놓으면 고소를 하겠다고 했더니 그 사람이 숨었고 그렇게 그 무리에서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피해자 마인드가 있으면 이런 일을 겪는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지 방법을 모르겠어서 질문드립니다. 올해 1월 달에 주신 질문인데 이제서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현실을 창조한다고 하니까 내가 왜 이간질이나 집단 괴롭힘 같은 것들의 희생양이 되는가 의아하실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자라는 과정에서 1년에 한두 번씩은 겪고 굉장히 고통스러워했던 일이기 때문에 어떤 마음이실지 너무 잘 알고요. 근데 어쨌거나 지금은 그런 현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졌잖아요. 그래서 제 통찰을 공유하고 싶어요. 왕따, 이간질, 집단적인 괴롭힘, 그게 무엇이든 어쨌든 괴롭힘이잖아요. 한 사람이나 집단이 이제 다른 사람을 의도적으로 괴롭게 만드는 거. 의도하지 않고 상처를 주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상처를 주는 거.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일단은 우리가 이 괴롭히는 사람과 괴롭힘 당하는 사람 사이의 에너지의 유사성을 볼 필요가 있어요. 이 핵심이 이 둘이 공유하는 에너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해하는 과정이 제가 상처를 치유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피해자와 가해자 양쪽이 모두 이 세상에 내 이야기를 분별 없이 들어줄 사람은 없어 라고 깊은 곳에서 믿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나 세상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두려움의 지배를 쉽게 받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 괴롭히는 사람과 괴롭힘 당하는 사람 둘 다 자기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지 않습니다. 가해자는 스스로가 가치 없고 삶이 공허하게 느껴진다 라는 감정을 숨기고 싶은데요. 자신이 너무나 나약하고 보잘것없이 느껴지는 감정들이 쌓이고 쌓이면 악의적인 에너지를 사용하는 집단을 만들게 됩니다. 이 공허함이 느껴지는 가운데서 그 집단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싶거든요. 굉장히 중심이 약하고 잘 흔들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집단을 통해 자신을 찾고자 해요. 자신이란 그렇게 찾아질 수가 없는 거지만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죠. 게다가 나를 서포트하는 그룹을 읽을 수 있다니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그 에고가 점점 자라나서 그 사람의 영혼을 집어삼키겠죠. 내면이 단단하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빠져들 수 없는 낮은 주파수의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피해자를 보면 이 집단 괴롭힘을 반복적으로 겪는 사람들은 어디에서도 마음을 활짝 열고 소속감을 쉽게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많은 것들을 좀 혼자서 해내려고, 잘 해내려고 하는 경우도 많고 착한 아이 증후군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야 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배려해야 해를 사랑으로 하는 것이 아닌 밉보이지 않기 위해, 욕먹지 않기 위해, 어떻게 어떻게 보여지기 위해 하는 것으로 잘못 이해한 거죠. 근데 이 피해자들은요, 사실 가정에서 도덕적인 가치, 뭐 이런 상위의 가치들에 대해서 바른 교육을 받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기 사랑이 부족해도 그걸 악의적인 에너지로 돌리는 그 방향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상위 가치를 추구하도록 좋은 교육을 받았더라도 남의 눈치를 보도록 교육받는 것까지 동반되었다면 상위 가치를 추구하는 게 나를 위한, 나의 행복을 위한 게 아니라 사회적 인정을 위한 것이구나 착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들을 추구하면서 나를 해치는 현실들을 창조하는 방향으로 이어지기가 쉽습니다. 의식이 외부에 향해 있기 때문에 가해자와 마찬가지로 참나에 연결하기가 어렵고요. 자존감을 높이는 거 당연히 어렵겠죠. 누군가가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해도 편안한 마음으로 맞설 힘이 없어요. 어떤 힘 앞에서 자신이 늘 무력하다고 느끼기도 하고 또 우리의 그림자를 파고들고 파고들고 하다 보면 깊은 곳에 나에 대한 수치심, 내 존재에 대한 수치심이 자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누가 말도 안 되는 걸로 트집을 잡고 못된 언행을 해도 내가 뭘 바꿔야 쟤들이 안 저럴까? 라는 생각이 올라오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바꿔야 한다는 것 자체가 내 존재를 어떻게 여기고 있는 걸까요? 문제가 있는 존재. 그러다 보니 상처가 되고 사람이 떠나갈 때 아프고 모함을 당하면 고통스럽고 그런 것들을 느낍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 가해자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불안정한 에너지를 가졌지만 타인에게 악의를 갖기로 선택한 이들에게 아주 적당한 타깃이 되겠죠. 의도적으로 타깃을 찾는 게 아닙니다. 이 에너지와 이 에너지가 같은 에너지가 함께 만나 다른 방향으로 펼쳐지는 거죠. 왕따는 10대 때 정말 흔하게 일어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일본 같은 문화권에서는 왕따 당해봤어요 라는 사람이 더 <laughs> 많을 정도로, 뭐랄까 되게 많은 이 서양 나라들을 보면 학교에 한 명, 두 명 정도가 놀림을 받거나 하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반마다 아니면 학기마다 계속 이렇게 그룹을 바꿔가며 왕따가 일어나고 이런 경우는 드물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10대 때까지 왕따를 정말 흔하게 접해요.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우리 전두엽이 20대 중반까지 계속 발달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인이 되어서도 발달을 해요. 그러다 보니 10대는 아직까지 굉장히 혼란스럽고 뭔가 붕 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자연스러운 것이기도 하고요. 근데 요즘에는 30대, 40대 회사에서 아니면 뭐 학부모들 사이에서 이간질이나 왕따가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것도 꽤 흔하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북아시아 문화권에서는 꽤 흔했던 일이지만 지금은 세계적으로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보여지더라고요. 왜 예전보다 이렇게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늘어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힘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시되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힘을 갖지 못하는 것은 인간으로 가치가 없는 것이며, 그러니 나도 힘을 갖고 싶다. 나도 힘을 가져서 가치가 있는 인간이 되고 싶다. 라는 욕망이 현대사회에 만연합니다. 사실이죠? 그리고 그 욕망의 에너지가 괴롭히는 자라는 낮은 주파수의 집단의식으로 현실에 창조되는 거죠. 힘이 없는 인간은 가치가 없어. 그래서 나도 힘을 갖고 싶어. 이런 생각에 지배된 사람들이 더 많을까요? 이런 생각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더 많을까요? 분명히 전자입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지금 세상이 그래요. 물론 이 에너지를 가짐으로써 이 가해를 하는 집단의 사람들은 자신이 만들어낸 에너지로 스스로를 계속해서 파괴해 나가는 과정에 있는 거예요. 겉으로 봤을 땐 피해자만 피해를 보는 것 같죠. 근데 사실 깊은 곳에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자멸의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왜냐? 정말 가장 낮은 주파수의 에너지에 완전히 잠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상태로 평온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풍족한 삶을 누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또한 자신이 자신의 삶에서는 피해자이고요. 그래서 이런 현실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너무 당연한 답이지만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잘 나갈 때도 내가 부족할 때도 내가 나를 온전히 사랑하고 수용해 줄 수 있는 그 힘을 키워야 되고요. 나의 존재에 문제가 있어 라는 수치심을 극복해야 돼요. 세상에 문제가 있는 존재는 단 하나도 없어요. 모두 각각의 고유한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고 나의 한 장점이 누군가에게는 단점으로 비춰질 수 있고요. 나의 어떤 단점이 누군가에게는 장점으로 비춰질 수 있어요. 아, 저는 너무 느려요. 그래서 일 처리도 정말 제대로 못하고 답답해요. 사람들도 힘들어해요. 그래서 제 자신이 너무 미워요. 이런 분들도 계신데 저는 사실 그런 분들 곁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함께 편안해지고 뭔가 그 자체로 휴식을 하는 기분이 들거든요. 그리고 느려 터진 자신을 귀엽고 예쁘게 여기는 사람들도 많고요.
또 저처럼 느림을 장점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고, 또 스스로가 되게 덜렁대는 성격이라서 주변에 피해를 많이 준다. 그래서 스스로가 밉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는 그런 사람도 좋아해요. <laughs> 물론 굉장히 완벽하게 착착착착 무언가를 해내는 사람도 듬직하고 좋죠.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랑 있으면 어린아이 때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 같달까? 어린아이들끼리 서로 다 덜렁대지만 서로 불편해하지 않잖아요. 그때 마음으로 돌아가는 기분이거든요. 이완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덜렁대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게 장점이다 단점이다 굳이 따지지 않는 거죠. 나니까 그냥 수용하는 거. 그게 자기 사랑이잖아요. 도움이 될 만한 영상 따로 링크해 드릴 테니까 꼭꼭꼭꼭 봐주시고요. 내가 나에 대해 수치심을 가지고 있다면 그 수치심이 어떻게, 언제, 왜 형성이 되었는지, 그건 그래야만 했던 일이었는지 명확하게 바라보세요. 다양한 관점들을 채택해서 바라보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해주세요. 모두 다른 사람들이 존재해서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우린 로보트가 아니니까요. 저는 어린 시절에 제 자신에 대해서 이런 관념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나는 성격이 진짜 이상해. 나는 별나. 나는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해. 나는 너무 예민해. 난 너무 감정적이야. 나는 그래서 사람들에게 피해를 줘. 나는 부족해. 나는 이 세상에 필요가 없어. 모두 아주 어린 시절에 제가 스스로 만들어낸 관념들이에요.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이런 관념들이 만들어낸 에너지를 가지고 듬뿍 가지고 사회, 그러니까 학교에 갔으니 완벽 그 자체인 타겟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저는 지나치게 자주 이 집단 괴롭힘을 경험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실제로 너무나 이상하고 진짜 유별나고 막 사람들 엄청 거슬리게 하는 사람이었다고 하더라도 괴롭힘 자체는 그건 누구도 누구에게 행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반에 못된 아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안 놀면 그만이지 집단 괴롭힘을 하는 건 절대적으로 잘못된 일입니다. 물론 그것을 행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업을 쌓고 있는 것인데 그걸 당했을 때 내가 고칠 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지만 고칠 점이 있다고 집단 괴롭힘을 당할 이유는 없어요. 집단 괴롭힘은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도 잘못된 일이에요. 제가 그 낮은 주파를 가지고 사회에 나가서 계속해서 집단 괴롭힘들을 당했을 때 만약에 제가 타인을 배려하는 가치, 도덕적인 가치, 더 상위의 가치, 더 나은 인생, 더 나은 나 자신을 향하는 가치, 이런 것들을 가정에서 교육을 받지 못했다면 쉽게 가해자가 됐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상상이 되진 않아요. 그 친구들이 제게 한 행동을 제가 누군가에게 하는 건 상상이 되지 않지만 그것은 제가 이 가치들을 이미 제 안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고 어차피 그 에너지를 가지고 이 가치들을 중요시하지 않았다면 결국에는 똑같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가해자로 탈바꿈했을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사실 세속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가정에서 별 관념을 쌓은 적이 없고 항상 상위 가치들에 대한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늘 남 눈치를 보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 상위 가치들이 저 자신을 향하지 못했습니다.
남을 공감하고 남을 배려하는데 스스로를 공감하고 스스로를 배려하지 못한 거죠. 요거까지 교육을 해주셨다면 참 좋았겠지만 그래서 제 스스로 배울 수 있었으니까요, 나중에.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괴롭힘을 지나오셨든 괴롭힘을 겪고 계시든 아니면 그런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시든 스스로를 온전히 수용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실 너무나 많은 심적 자유로의 열쇠이기도 하지만 이 괴롭힘과 관련했을 때 너무너무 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나와 비슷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나랑 다르게 악의적인 의도를 갖는 그 집단의 타깃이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고요. 온라인에서나마 많은 사랑을 보내드립니다. 상처받은 가슴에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었으면 해요. 이 또한 지나갑니다. 이 상처도 다 아물고 나는 반짝반짝 더 아름답게 빛나는 보석이 될 거예요. 믿어 의심치 마세요. 오늘도 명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너 피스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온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